생활 형편이 어려운 어르신에게 매달 10만 원의 지역 화폐를 지급하는 중구의 공로수당이 결국 오는 9월까지만 운영하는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대체 사업인 어르신 영양더하기 사업 관련 조례는 중구의회에서 최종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지난해 보건복지부에서 중구청의 국비로 지원하는 기초연금의 분담률을 높이는 페널티를 적용하며 제재를 받은 어르신 공로수당. 때문에 지난 연말 중구청과 중구의회는 복지부와 대체 사업으로 협의한 어르신 영양더하기 사업을 이달부터 추진하는 것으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관련 조례가 의회에서 부결돼 논의가 지지부진해지자 구청에선 올 하반기에도 공로수당을 추진하겠다며 84억 원의 추가 예산을 신청했습니다. 갑론을박의 토론 끝에 결국 중구의회에선 지난 5일 영양더하기 관련 조례인 고령친화도시 조성에 관한 조례안을 다시 상정해 통과시키면서 논란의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9월 말까지만 공로수당을 지급하기로 하고 10월부터는 새로운 사업을 추진하는 것을 명문화했습니다.
의원 발의 수정안의 주요 내용은 본 조례안의 시행일을 2021년도 10월 1일부터 한다는 것과 본 조례안의 시행과 동시에 서울특별시 중구 어르신 공로수당 지원에 관한 조례는 폐지한다는 내용입니다.
이와 관련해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는 공로수당 예산 절반을 삭감했습니다. 상점이나 병원, 음식점 등 가맹점에서 자유롭게 사용하던 공로수당에 비해 10만 원 범위 내에서 식자재나 음식점 이용, 반찬 꾸러미 등을 후불 정산 방식으로 이용해야 하는 만큼 효율적인 관리를 주문했습니다.
사회복지과 어르신 공로수당 사업 예산 3개월분인 42억을 삭감했으며 삭감된 금액만큼 어르신 영양더하기 사업으로 증액했습니다. 영양더하기 사업의 전산관리는 민간업체에 위탁하지 말고 보건복지부의 사회서비스 전자바우처 시스템을 사용하기 바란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중구는 앞으로 3개월 동안 영양더하기 사업 추진을 준비하는 한편 공로수당의 당위성을 확보하기 위해 헌법재판소에 제기한 권한쟁의 심판 결과도 주목한다는 입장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